안녕하세요. 주식닷컴의 천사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은 바디텍메드입니다. 바디텍메드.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죠? 바디텍메드. 진단키트 만드는 기업입니다. 요번에 진단키트로 관련해서 상당히 많이 급등을 했죠. 보시면 휴마시스와 SD 바이오 그쪽 관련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조정받고 또 오르고 조정받고 하는데 지금 자리가 나쁘지 않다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 이유는 1분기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1분기 실적이. 분기 보고서에 따르면 당해 사업연도 1분기 연결 기준 영업이익이 133억 원, 전년 대비 451% 증가를 했고요. 같은 기간 매출액은 전년 대비 124.98% 증가한 350억 9,100만원, 순이익은 전년 대비 405.17% 증가한 122.72억 원. 엄청납니다. 별도 기준으로도 상당히 좋아요. 별도 기준은 305억 원 매출액 전년 대비 116% 증가를 했고요. 영업이익은 118억 원으로 전년 대비 307% 증가를 했습니다. 순이익은 107억 원으로 전년 대비 245% 증가했습니다. 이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진단키트가 그만큼 많이 수요가 된다고 지금 보시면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지금 봐야 될 종목 이슈들이 지난해 10월 달부터 바디텍메드가 상당히 좋은 성과를 냈습니다. 지난해 10월달 코로나19 독감 PCR 콤보 키트 수출 허가 및 CE 인정, 요게 컸죠. 그래서 콤보 키트가 수출이 상당히 잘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5월 18일이죠. 코로나19 타액 항원 진단 키트가 식약처로부터 수출 허가 획득을 받았습니다. 타액, 침이죠, 침. 이게 민감도가 정확도, 해당 제품의 이제 검사 정확도는 민감도 80%, 특이도가 100% 수준이며 정확도가 다소 낮을 수 있는 타액 진단키트의 특성을 감안하면 고무적인 수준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진단키트들이 90%가 넘죠. 코 속에 넣어서 하는 거라든지 PCR 검사라든지 이런 거는 전문가용 검사 진단키트는 상당히 94%, 5% 정도 나오는 거 알고 있습니다. 확률이. 근데 요거는 이제 침을 그 타액으로서 항원 진단 키트를 항원 진단을 하기 때문에 80%, 민감도가 80%로 다소 좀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유럽 내에 이제 판매를 위한 이제 CE 인증 절차도 현재 마무리 단계에 있다 그러고, 해당 제품이 이제 2분기부터 유럽 판매를 시작으로 아시아, 중남미 등에 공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을 것이다. <laughs> 한마디로 뭐 상당히 좋을 것이다. 저는 실적이 올해 2분기, 3분기, 4분기 상당히 좋을 걸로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봐야 될 게 지난 4월 달이죠. 4월 달에 이슈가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 셀트리온 헬스케어와 동반 진단키트 장기 공급 계약 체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셀트리온은 이제 자가 면역 치료제 처방 이후에 모니터링 용도로 활용되는 이제 동반 진단 키트, 이게 그러니까 일반 자가 진단 키트라든지 이런 게 아니고 그 치료제, 그 셀트리온의 치료제로서 이제 치료를 하고 있는 사람이 이게 치료가 잘 되고 있는지 없는지 그런 거를 이제 확인하는 동반 진단 키트라고 또 따로 있더라고요, 항목이. 그런 걸로 해서 지금 판매가 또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상당히 좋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이건 뭐 그 목표 주가라고 할 것까지는 없고, 그 전고점이 52주 신고가가 39,700원이에요. 39,700원. 그래서 전 고점까지는 신고가 뭐까지 바랄 그것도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약 한 35,000원 정도 보시면 끝까지 좋지 않겠냐, 그렇게 보여집니다. 아마 2분기 실적 나올 시점이니까요. 7월 15일까지죠. 2분기 실적이 한 6월에서 한 7월달 정도 되면 그 정도 주가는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디텍메드 종목을 리뷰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종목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뿅!